게임을 플레이하기 위해 최적화된 컴퓨터 모니터를 찾는 분들이 많으시죠? 일반적인 모니터와는 다른 특정 기능과 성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게이밍 모니터 대해 알아보며 구매하기 전에 고려해야 할 요소들을 확인해 봅시다. 첫 번째는 게이밍 모니터의 해상도입니다. 고화질 그래픽과 선명한 이미지를 제공합니다. 모니터의 해상도가 높을수록 더 선명한 화면을 제공하지만 가격도 높아집니다. 두 번째는 게이밍 모니터의 화면 크기는 게임 플레이를 하는데 큰 영향을 미칩니다. 큰 화면은 더 큰 시야각과 게임의 세부 사항을 볼 수 있지만 작은 화면은 더 높은 프레임 속도와 더 낮은 반응 시간을 제공하는 점이 있습니다. 이 부분에서는 구매자에게 맞는 화면 크기를 선택해야 합니다. 세 번째는 모니터의 주사율입니다. 주사율은 초당 화면이 갱신되는 횟수로 모니터의 반응 속도를 결정합니다. 주사율이 높을수록 더 부드러운 화면 전환과 더 빠른 반응 시간을 제공합니다. 네 번째는 모니터의 반응 시간입니다. FPS AOS 장르의 게임은 공통적으로 반응 시간이 중요합니다. 반응 시간은 모니터가 입력 신호를 받아 화면에서 반영하는 데 걸리는 시간입니다. 반응이 낮을수록 더 빠른 입력과 화면 전환을 제공합니다. 이 점에서 스피드한 게이밍을 즐기시는 분에게는 많이 고려하는 요소입니다. 다섯 번째는 게이밍 모니터의 패널 종류입니다. 주로 TN, IPS, VA 패널 종류가 있고 각각의 패널 종류에는 장단점이 있으며 구매자의 요구에 따라 적절한 패널을 확인하여 선택합니다. 여섯 번째는 게이밍 모니터의 다양한 기능입니다. 화면 tearing을 줄여주는 기능이나 또는 모니터의 화면 조절, 스피커, USB 포트 등 다양하게 있는데요. 구매 전에 해당 기능이 사용하는데 편의성을 주는지 고려하시고 제품을 선택합니다. 일곱 번째는 게이밍 모니터의 가격입니다. 예산을 고려하여 적절한 제품을 구매하기 전에 앞서 설명해드린 내용처럼 성능, 기능, 디자인 등 고려하여 적합한 제품을 찾으시면 됩니다. 이러한 요소들을 확인하시면 자신의 요구에 맞는 성능과 기능을 갖춘 제품을 선택을 하실 수 있습니다. 상품평이 많은 게이밍 모니터를 소개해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첫 번째는 한성컴퓨터 68.6cm FHD 1500R Real 165 게이밍 모니터입니다. 게임 UI 기능과 다양한 연결 단자로 더욱 편리하게 호환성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어드밴스원 60.45cm 100Hz eHDMI 게이밍 모니터입니다. 100Hz의 주사율로 부드러운 영상과 1ms 응답 속도 등 게임하는데 편한 성능을 가진 게이밍 모니터입니다. 세 번째는 어드밴스원 80.01cm Curved Borderless QHD 게이밍 모니터입니다. 75Hz의 주사율로 부드러운 영상과 1ms 응답 속도, 끊김없는 화면 FreeSync 등 좋은 평가를 받는 제품입니다.
해당 제품의 상세한 정보는 고정 댓글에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